여기 Hi 그죠? Hi guys, 고나고입니다. 요거 제가 헤어 드라이기 제품을 받아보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리뷰할 제품은 JMW 팬텀 항공모터 헤어드라이기입니다. 일단 박스에서부터 이렇게 뭔가 핑크핑크한 빛이 막 감돌고 있는데 제품도 약간 그런 느낌이겠죠?
와, 완전 하얀데요? <laughs> 그리고 양쪽에 자리 잡고 있는 공기 흡입망, 이 부분이 또 다 로즈 골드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손잡이 부분에 위치한 풍량 세기 조절하는 이런 버튼들 사이에도 이 디테일한 로즈 골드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이번엔 뭔가 디자인적으로 되게 예쁘게 만들려고 노력한 게 느껴져요.
저와 같이 그냥 일반 사용자가 어떤 느끼는 좋은 점, 이거 괜찮다, 아니면 이건 별로다라는 거하고는 또 다르게 오랫동안 어떤 그 전문 분야에 있으면서 많은 연예인들과 일반 사람들의 머리를 담당하고 많이 헤어드라이기를 써본 전문가한테 듣는 어떤 새로운 제품에 대한 의견도 좀 재밌을 것 같아서 오늘은 특별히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모신 게 아니죠. 제가 찾아가야 돼요. <laughs> 네, 제가 조성현 실장님 찾으러 온다 그랬잖아요. 여기 요닝에 드디어 실장님 만나러 헤어드라이기를 들고 왔습니다. 근데 이미 이거 갖고 계시잖아요. 저도 몰랐는데 여기 요닝에 지금 쓰고 계시는 드라이기가 JMW 같은 브랜드예요.
여기 많아요. 잠시만요.
보여주세요.
예전 모델인가 봐요.
예전 모델?
이 전에 나왔던 모델이고 이건 완전 처음에 나왔던 모델인가? 저희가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화이트 드라이는 처음 봤어요. 진짜.
항상 블랙, 뭐 브라운 약간 이런 느낌이죠.
아니 저희 보라 색깔 저 봐.
아, 보라 색깔.
예전에 저희 이제 이게 이제 예전 2005년도부터 막 이런 유사에서 나온 이 드라이만 쓰다가 이런 어두운 컬러만 나왔었었는데 이런 화이트는 진짜 처음.
이게 더 무거워요. 그렇죠. 완전 얘는 최신 모델. 예쁘죠? 근데 디자인이 뭐 아무리 예쁘고 색깔이 뭐 펄 코팅 돼 있고 로즈 골드 돼 있다고 해도 사실 뭐 디자인보다 성능이 더 중요하잖아요.
그쵸.
그죠?
성능이 1순위고 그 다음 디자인이에요.
성능이 1순위고 디자인, 그쵸?
저희는.
일단 성능 기존의 JMW 쓰고 있는 이유가 이제 첫 번째가 풍량.
풍량. 정말 숱이 많은 분들은 진짜 약한 바람으로 하면 진짜 저희도 힘들고 고객도 힘들고 왜냐면 빨리 나가셔야 되는데 그래서 막 3명, 4명이 붙어도 약한 드라이기로 하면 시간이 오래 걸려요.
힘이 없. <laughs> 고객도 힘들고 <laughs> 손님도 힘들고 특히 저 같은 서로 힘들구나.
그래서 모발이 너무 뜨거운 바람으로 말면 모발이 계속 건조하게 되고 모발이 상해요.
손상되죠.
그것도 열이기 때문에. 그래서 JMW 음이온이나 이런 찬바람으로 이렇게 말리면 모발도 더 건강하게 말릴 수 있어요.
그 음이온 generator가 탑재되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이제 케어로가 항공 모터 맞아.
모터가 항공 모터. 이게 또 모터가 항공 모터라고 하더라고요.
항공 모터 이름이 그래서 JMW 항공 모터 드라이기 팬텀. 그게 모델 이름이에요.
너무 세다 보니까 저희가 블로우 드라이 할 때 좀 이제 모발이 막 날리거나 이럴 수 있는데, 그럴 때는 중간 레벨로 해도 기존 거의 센 바람이랑 비슷해요.
그렇죠. 어. 아, 그래요?
그래서 그럼 블로우 드라이 할 때는 그냥 이 정도로.
아, 아.
너무 터보로 하면 머리가 날리니까 머리 말릴 때는 터보로 하고, 이런 블로우 드라이 할 때는 좀 약한 바람으로.
아. 서울하면 나 날리고, 하고,
보면은 터보가 있고 하이가 있는데 하이로 드라이 하면 딱 좋을 거예요. 로우는 어떨 때 쓰냐면 고객님들 여기 모발이 얇거나 좀 볼륨이 없으신 분들 조심스럽게 말리세요.
음, 음, 음.
근데 좀 왜냐면 너무 센 바람으로 하면 여기가 날아갈 것 같은 느낌에 예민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어, 간지러워. 응. 그 정도의,
왜냐면 이런 데 좀 빠지고 정수리도 빠지는데 거기다 대고 터보 하면 진짜, 진짜 날아가요.
아, 그런 분들, 그런 게, 아, 어, 어,
그래서 정말 약한 바람은 정말 살살. 예민하신 분들, 이런 페이스 라인이나 이런 정수리에 지금 막 요즘 빠져갖고 예민하신 분들은 진짜 애기 머리 다루듯이 살살살살 말려야 되고, 고나고님 같은 경우는 그냥 터보, 슈퍼 터보를 하면 돼요.
맞아, 맞아요. 어, 저는 로우를 쓸 일이 없네요. 제 머리는 슈퍼 터보.
그런 용도. 저는 솔직히 이 JMW가 하이랑 터보만 있는 줄 알았는데 로우도 있네요.
어, 로우도 있어. 응, 로우도 있어.
그럼 정말 좋은 거예요.
진짜 좋아.
예전 거 한번 가져와 봐봐. 봐봐요. 센 바람, 약한 바람, 끝.
터보, 약한 바람, 끝이구나. 아, 두 개밖에 없네.
근데
근데, 응.
이거는 터보, 하이, 그다음 로우.
그다음에,
예전 같은 경우는 터보가 너무 센 바람과 너무 약한 바람이 있다 보니까 저희가 이 집에서 사용할 때는 되게 편한데 우리가 블로우 드라이 했을 때 그 강도가 없는 거예요.
그치, 그치. 응, 응, 응. 어,
그래갖고 생겼으면 좋겠는데 생겼어요.
어. 얘도 있네.
하이가 생겼어.
하이가 생겼어.
<laughs> 마음을 읽었나 봐.
<laughs> 마음을.
팬텀 JMW에서 마음을 읽었어.
그럴 수 있죠. 어. 아쉬운 점 보완을 한 것 같아요.
분명히 말을 했을 거예요. 그 미용하시는 분들이
그리고 요거 있죠. 요거 뭐지?
이거는 이걸 누르면 따뜻한 바람, 이거를 풀르면 찬 바람.
푸시 버튼? 그런 것도 써보면 편하지 않아요? 그냥 단순히 딱 누르면 되고 빼면 되고.
그쵸, 그쵸. 그냥 두피 같은 경우는 찬바람을 말리고 모발을 따뜻한 바람을 말리는데, 찬바람 말렸을 때 좀 차분하게 말리려고 찬바람을 많이 사용하는데, 이런 게 막 여기 붙어 있거나 이럴 때 붙어 있으면 또 복잡한데 딱 하다가 찬바람을 말리다가 또 다시 따뜻한 바람을 하면 또 눌러서 따뜻한 바람을 말리고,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응. 어. 맞아, 맞아, 맞아. 응. 어. 어. 어.
두피는 찬바람을 말리는 게 좋아요.
응. 아, 두피는.
왜냐면 두피에 열이 많으면 이게 탈모로 진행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아침에 바쁘셔도 두피는 찬바람으로 말리시는 게 좋고, 정말 시간이 좀 없다, 찬바람 따서 좀 섞어가지고
음. 그쵸. 직장인, 어, 어. 섞어서, 그게 가장 이상적인 말리는 방법이구나.
그리고 머리를 아예 안 마르고 가는 것보단 따뜻한 바람 말리는 게 더 낫고,
음. 어, 안 말리는 것보단 뜨거운 바람 말리는 게 낫고.
두피는 항상 뽀송뽀송하게 유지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두피가 건강하게.
음, 오, 건강하게.
제가 블로우 드라이 할 때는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하는데 어떤 분들은 맨날 이렇게 해놓, 목욕탕 가면 맨날 이렇게 해놔.
어. <laughs> 맞아요.
그럼 나 목욕탕 가면 나 맨날 이렇게 해놓는 거야.
아, 맞아.
그럼 난 우리 이제 직업상 또 가면 또 이렇게 다 돌려놓잖아.
응. 돌려놔.
진짜 미쳐버리겠어. 목욕탕 갈 때마다 우리는 항상 이거 이렇게 해서 이게 쓰려고 항상 이러고 있는데 목욕탕은 다 이렇게 돼 있어.
아, 진짜 웃긴다. 어. 네, 여자도 항상 이렇게 돼 있어요.
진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저는 이건 줄 알았어요.
어지러워 진짜 이거 할 때마다 미쳐 미쳐.
어지러워. 목욕탕 가면 항상 이렇게 돼 있어서 요렇게, 아니, 요렇게 돼 있어서 항상 요렇게 하고 오신다고.
아니,
이분이에요.
맞아 맞아.
<laughs>
저예요 저.
지금까지 이제 직접 머리도 말려주시고 머리 블로우도 하고 이렇게 해 써봤는데요.
요번에 나온 팬텀 이 드라이기는 아쉬운 점이 거의 없는 느낌이에요.
썩 크게 그렇게 없어요.
크게가 아니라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진짜로.
왜냐면 우리는 보통 이제 제품 리뷰를 할 때 좋은 점도 있으면 솔직히 써보니까 이런 건 별로더라 하는 걸 이제 듣고 싶어 할 수도 있지만, 근데 정말 올해 이 JMW라는 브랜드를 써온 실장님도 그리고 또 이번에 새로 이 나온 모델에서 또 그 아쉬운 점이 보완이 됐잖아요. 그래서 그냥 솔직하게 없다, 아쉬운 점이.
저는 있으면 다 말해요.
맞아, 맞아.
독설가라서 있으면 바로 말해, 바로 말해.
맞아. 말하실 것 같아. 말하실 것 같아.
이거 좀 뭔가 이거는 그런데요?
아니지 않나.
이렇게 딱 말을 하려고 하는데 진짜로 아무리 생각해봐도 없어요.
딱히 그죠?
아까 이 노즐까지 이거
아, 맞아. 캐스트님께서 아까 발견하신 거 마지막에 노즐이 안 뜨거워요.
뜨거웠었는데 따뜻해요.
<laughs> 맞아. 따뜻해.
물어보기도 많이 물어보고 전문가들은 뭐 쓰는지, 내가 숱이 이렇게 많은데 내가 이런 머리인데 어떤 드라이로 해야지 건강하게 마를 수 있냐 이런 걸 진짜 자주 물어봐요.
어떤 게 좋냐? 맞아, 맞아.
맨 처음에는 저희가 이제 막 생각해보다가 가격이랑 이런 거 생각해서 추천해드리죠.
좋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어느 쪽을 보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네. 실장님 저쪽 잘 나오시는 것 같아요.
제가 저쪽 봐요.
나는 이쪽 보고 있을게.
저쪽 봐요.
<laughs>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 혹은 다른 어떤 피드백, 코멘트 언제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Bye guy.
Bye guys!
Bye guy.
Bye guys!